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예, 추석 당일이죠. 하루만 지나면 또 추석 다 합니다. 예, 잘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뭐 한두 개 팔리고 출금했으면 달라진 게 없죠. 그리고 비트는 팔천팔십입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 아직도 은근히 좋았습니다. 유엑스링크, 이뮤터블, 수이 꽤 있네요. 어, 그래요. 추석이 잘 또 마무리 되기를 바라면서. 어, 코인은 뭐 그냥 늘상 있는 얘기 코인 몇 가지 하고요. 대한민국 얘기가 있는데 추석 관련된 얘기가 몇 개 있어요. 예, 가볍게 보시죠. 일단 지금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어, 던졌는데 과연 이제 이게 재매수가 될 수 있을지 예, 한번 보시죠. 그리고 구월은 늘상 하락이었다. 시월 특히 연말 과연 강세장 올 수 있을까요? 그랬다고 하는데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한 얘기입니다. 코인 개발자들, 내가 대통령 안 되면 지옥에 살게 될 건데, 이렇게 말하면 개발자들 더 싫어하지. 예, 코인 관련된 사람들의 습성을 전혀 모르고 하는 얘기 같습니다. 아주 안타깝지요. 그래요. 이건 이거 황당하던데, 이게 보이스피싱에서 현금 수거책이 있는데 미제 출신 금융 비전문정이라서 속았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무죄다. 아니 이게 무죄가 나왔어. 뭘로 무죄가 되는 거예요? 와, 이거 읽어보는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이 사람이 판사를 속인 거 아닌가 싶은데, 아, 한두 건이 아닌데 이거, 이게, 이게 무죄가 나왔어. 어이가 없는데. 예. 어디서 댓글들도 야 이건 아니지 않냐 <laughs> 싶은 댓글이 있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어, 참 그러네요. 요즘은 바, 방송 많이 하는데 인터넷 방송 이걸로도 대표 등치기도 하고 좀 별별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추석인데요. 야, 이게 좀 쎄하더라고. 추석 혼자서 어, 밥을 먹는 이게 침범당하지 않, 않으려고 어, 이렇게 존엄 식사 같은 걸 한다고 하는데 맥도날드 할머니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죠. 여자는 이렇게 먹고 남자는 추석 연휴에 국제결혼하러 나간다라는 건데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여자는 여자가 <laughs> 혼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남자는 예, 국제결혼하러 떠나고, 아니, 얼마 서로 뭐 싸울 거 없잖아요, 그렇죠? 정말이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 또 이 <laughs> 맥도날드 할머니도 있어요. 아까 또 보니까 또 그것 때문에 올렸는데 진짜 기가 막히는 그런 상이죠. 음, 친동생이 진짜, 진짜 겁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또 난, 난 그 사람이 나올까 봐. 부모가 잘못 키운 거죠. 예, 이래가지고 한마디로 모든 이제 그렇게 키운 거예요. 그렇게. 뭐 다 아는 내용들입니다. 몇 번 나온 내용이죠, 이거는요. 이런 사람이고. 네, 내용을 보게 되면 진짜 어이가 없는 그런 상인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지게 될 겁니다. 과거도, 과거에는 거의 안 나왔는데 지금은 대놓고 나오니까 이것을 이제 이런 분을 인정해, 이해해주고 말 걸어준 건 유일한 외, 외녀니까 해외 여자. 국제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 씀씀이가 더 나아요. 어, 그래요. 근데 비슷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 이렇게 뭐 요즘 뭐 나는 솔로 많이 본다고 하던 사람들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런 분들이 나와서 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분이 혼자 호주에 가서 <laughs> 남자 찾으러 갔다가 아, 네. 결국 이제 정신병원까지 갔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전 이거. 왜냐면 너무 대놓고 인스타 때문에 뭐 비교 문화 때문에 이게 못 견디거든. 이렇게 정신병 갔다고 하는데, 마지막 줄에 자기 삶 정신줄 감당 못하고 이런 사회들이 많아질 것 같다. 이게 엄청난 사회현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엔 그나마 좀 덜했으니까 비교 문화가 물론 있긴 했지만 더 심해지니까. 요즘 그래서 이런저런 이런, 이런 말들이 쏙 들어갔다 해서 대신 이런 식으로 이게 바뀌는 것 같더라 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보게 되면 이 내용이죠. 옛날에는 뭐 커리어 우먼이네 뭐 내 경력 단절 이래가지고 뭐 그냥 뭐 이렇게 말하다가 요즘은 갑자기 말 바꿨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다가. 근데 이제 요거를 여기, 여기 속으면 곤란하겠죠. 이제 그냥 단순히 안 그런 척 할 뿐인 거, 거니까 진짜는 제대로 된 국제 결혼을 찾는 게, 하는 게 정말 행복한, 나중에는 이 능력자가 진짜로 뛰어난 사람이 그런 사람만이 국제 결혼을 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아, 대한민국 결혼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아, 정말 진심입니다, 진짜로. 본인을 사랑해주는, 본인이 사랑하는 그런 사람을 꼭 찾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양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뀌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아직 정말 아직 전쟁 중이지만, <laughs> 예, 그런 가치관 전쟁 중이지만 서방도 바뀌고 있다고 하니까 대한민국이 좀 넘어오려고 하게 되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음, 그래도 한 번쯤 이게 겪고 넘어가줘야 그래야지 아, 바뀔 것 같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좀 잘 바뀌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분위기가 뭐 조금 그래도 오르긴 했습니다. 잘 버티는 중이고, 과연 또 추석 마무리가 되면서 어, 목요일날 새벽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